상대방이 싫어하는 당신의 모습을 확인하세요.
외워 빨리.
봤는데 뭐?
외우라고 빨리.
너무 많아가지고 어? 너는 이렇게 많고
왜겠어? 왜겠어?
뭘 왜 그리고 내가 뭐 핸드폰만 봐.
왜일 것 같은데?
그리고 저거는 내가 일 때문에 보는 거지. 내가 뭐 무슨.
아, 일은 내가 더 핸드폰으로 많이 해. 뭐 맨날 일 때문에 일해.
아, 그럼 나 뭘로 하는데?
아, 자기 그래서 일할 때 핸드폰으로 일만 해?
아, 그럼 내가 집에서 핸드폰을 뭐 그럼 내 일을 뭘로 하는데? 전화랑 문자로 하잖아.
나중에 일상 봐봐, 일상 찍은 거 보면 알겠지. 오빠가 얼마나 핸드폰을 많이 하는지.
아, 무슨 너만 핸드폰으로 일하냐고. 그니까 무슨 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? 나도 핸드폰으로 일하는 거 뻔히 알면서.
아, 오빠는 나가서도 일하잖아. 나는 핸드폰으로 100% 일하고.
그러니까 핸드폰 일해서 지가 나가서 하는 거지. 그걸 가지고 가서.
아, 그러니까 핸드폰 일만 하냐고. 내가 볼 때 인스타, 페이스북 다 보고 있으면서.
여보세요? 네네. 네. <laughs> 진짜 그래 어이가 없는 게 내가 언제 볼 때마다 배고프다 그랬어?
오빠 아침에 눈 뜨자마자
<laughs> 진짜 내가 무슨 식충이냐? 어, 배고프다 하고 내가 알아서 해먹잖아. 뭐 너 이게 해놓으면 뭐 내가 알아서 끓여먹고 나가잖아. 아니 근데 이게 난 되게 황당하네.
엄청 어이없다. 자기가 알아서 해먹는단다 진짜.
아, 내가 언제 해먹는다 그랬어.
지금 방금
해놓으면 국 같은 거 해놓으면 내가 알아서 그냥 끓여 먹는다고 그랬지. 이거 봐봐.
말해.
아, 봐봐 이거.
아, 말해.
아, 이거 봐보라고.
아, 뭔지 알아, 말해.
뭘 뭐 내가 뭔 말할 줄 알고 그냥 봐보라고. 1번부터 8번까지 그냥 얘기가 이거 하나에 그냥 끝나는 거네 9번으로. 아, 그리고 보면 뭐 내가 뭐 말할지도 모르면서 뭘 안다고.
응. 말 좀 예쁘게. 뭘 안다고가 뭐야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말하는 줄 알고 뭘 보지도 않고 안다고 그러냐고 계속.
내가 적은 거니까 내가 알겠지. 내가 말해서 적은 건데.
중요한 거를 제일 중요한 거를. 응?
뭐야?
조용히 차 하지 마. 그냥 봐.
아, 해.
어?
어. 더 적어. 오빠도 8개 만들어.
더 달라 그래 그럼 종이.
응, 다 적어.
이렇게
저 적은 거를 써서 내보내달라고 말해줘. 그럼 여자들이 아, 작은 일 갖고 큰일 만들지 않기? 보면서 여자들이 무슨 말 할지 궁금하다. 응?
소리 하고 있어 또.
원래 다 작은 일이 쌓여서 헤어지고 그러는 거야. 뭐 우리 처음 이혼할 때 뭐 우리가 대판 싸워서 이혼했나? 뭐 이거 뭐였었어?